토마토 김치 할 거예요. 근데 뭐 남들은 뭐 토마토 뭐라고 뭐라고 하는데 나는 그냥 토마토 김치, 소금, 꿀 이렇게 다예요. 들어가는 거야. 자, 이거 넣고 할게요.
오, 너무 단순하네요.
네, 단순해요.
이게 만드는 데는 시간이 얼마나 걸릴까요?
10분도 안 걸려요. 5분이면 돼요.
그럼 이게 토마토는 어느 때가 제철이에요?
네. 지금이 제철이고요. 날로 먹는 거는 여름. 겨울이나 이럴 때는 볶아 드시거나 뭐 끓여서 드시고, 토마토는 여름 요때만 날로 먹은 거예요. 이거는 과일이 아니잖아요. 야채. 자, 이렇게 넣고 토마토 3개만 할게요.
그럼 이것도 양이 정해져 있나요?
그냥 뭐 요 정도, 보통 요 정도가 좋아요.
그러니까 한 번에 요리할 때 양이요.
5개까지 해요. 집에서 할 때는.
그리고 설탕을 안 쓰시고 꿀을 쓰시는 이유가 있나요?
네. 설탕 하도 많이 먹는 것 같아서 좀 안 먹으려고, 덜 먹으려고요. 그리고 지금 나가면은 전부 다 설탕 너무 많잖아요. 전부 다 단 음식이 너무 많잖아요.
근데 써는 거를 왜 깍두기처럼 쓰시는 거예요?
네, 이렇게 잘게 썰니까 좋더라고요. 이렇게 썰기도 좋지 않아요? 그리고 요거는 잘라내야 좋더라고요. 요 부분 좀 보여주세요. 요거. 반 자르고 요 부분은 들어가니까 맛이 없더라고요.
그럼 이게 보존 기간은 얼마나 돼요?
네, 요것도 뭐 한 달 정도 괜찮더라고요. 근데 요렇게 해놓으면은 한 달 갈 것도 없어요. 한 2주면 다 먹게 돼요. 맛있어서 애들도 좋아하고.
그럼 여기 김치에 들어가는 양념은 뭐뭐가 있을까요?
<laughs> 너무 간단해가지고 좀 그렇다. 레몬하고 꿀하고 올리브유밖에 안 들어가요. 양파하고요. 소금하고.
양파가 들어가면 좀 맵지 않을까요?
안 매워요. 괜찮아요. 너무 많이 안 넣으니까 양파는 안 넣고. 그리고 고수가 들어가면 참 맛있는데 고수는 싫어하는 사람도 많기 때문에
그러면 토마토 몇 개에 양파가 몇 개 정도가 좋을까요?
지금 딱 좋은데 하나 더 넣고 싶어요. 작으니까. 3개의 양파 하나. 토마토 크기만한 양파 하나요. 근데 이건 지금 토마토 크기보다 반밖에 안 되니까 내가 2개 넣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넣고요. 레몬. 레몬은 세 스푼. 이렇게요. 레몬을 짜고.
스퀴즈하는 거 없으면 뭐 다른 방법은 없나요? 그게 집안에 많이 안 갖고 계시더라고요.
이거요.
예.
저기 뭐야, 다이소나 이런 데 가면 3,000원이면 살 수 있어요. 이거는 비싼 거예요. <laughs> 이거는 비싼데, 스대로 된 거 비싼데, 많이 나와요. 이거 자른 게. 자, 이거 넣고. 한 개로 거의 다 넣으면 돼. 2, 3개, 한 4개 넣으면.
그럼 안 걸르고 다 넣는 건가요?
여기 이미 다 걸러져 있어요, 이거는. 그리고 소금. 이것도 짜면 맛이에요. 요만큼요. 그리고 꿀 3스푼. 토마토 하나에 꿀 1스푼. 뭐죠? 이거 레몬 1스푼씩 넣으면 거의 맞아요. 딱 맞아요. 별거 없어요. 이렇게 넣고. 올리브유 3스푼.
올리브유는 왜 넣는 거죠?
올리브를 넣으니까 토마토가 좀 부드러워지더라고요. 토마토나 양파가 국물도 그렇고 기름이 들어가. 이거 가지고 사용할 때가 있어요. 파스타 만들 때 1인분에요. 이거 3스푼 넣고 굴소스 1스푼 넣으면은 다른 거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. 파스타 하는데도 좋아요. 이렇게 담아놓고. 이렇게 넣고 이제 물에 담아놓고. 근데 이것도 유리병이 좋은데 예쁜 유리병을 내가 준비 못했어요, 지금.
보관은 냉장고에 하는 게 좋겠죠?
네, 냉장 보관이요.
그럼 바로 먹을 수 있나요? 아니면 또?
네, 바로 먹을 수 있어요, 이것도요. 바로 먹을 수 있고. 그냥 뭐 어려운 말이 있는데 저는 그냥 토마토 물김치라고 하고 싶어요.